안녕하세요. 부동산 우경원티비 시사초점입니다. 국토교통부는 국민주거안정 실현 방안의 후속 조치의 일환으로 구월 이십구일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개편 방안을 발표하였습니다. 이번 발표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고 재건축 단지에 대한 파급 효과와 전망을 알아보겠습니다. 부산더샵센텀포레 부동산은 사람과 부동산의 인연을 소중히 하겠습니다. 재건축 부담금 제도는 이천육 년 도입된 이후에 두 차례 유예 등을 거치면서 정상적으로 시행되지 못한 채 종전의 기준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그동안 집값 상승 등 시장 상황 변화에도 과거 기준을 그대로 적용하여 전문가들이 제도 개선 필요성을 제기해왔어요. 이번 개선 방안의 큰 원칙은 재건축에 따른 과도한 초과이익은 환수하되 도심 내 주택 공급이 원활해지도록 그간 시장 여건 변화, 부담 능력 등을 고려하여 부담금 수준을 합리적으로 조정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지금부터 재건축 부담금 합리화 방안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부과기준 현실화입니다. 그간의 주택가격 상승 등 여건 변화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면제금액을 현행 삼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상향하였어요. 현재 초과이익이 삼천만 원 이하인 경우 부담금을 면제하고 있으나 초과이익이 일억 원 이하인 경우까지 면제될 수 있도록 개선하고, 이에 따라 부과율 결정의 기준이 되는 부과구간도 기존 이천만 원 단위에서 칠천만 원 단위로 확대합니다. 둘째로 부과 개시 시점 조정입니다. 현재 부담금을 정하는 기준이 되는 초과이익은 정비사업을 위한 임시조직인 추진위원회 구성 승인일부터 산정하고 있어요. 그러나 정비사업의 권리 및 의무를 부여받는 실질적인 사업 주체는 조합이고 부담금 납부 주체도 추진위원회가 아닌 조합이라는 점을 고려하여 초과이익 산정 개시 시점을 조합 설립 인가일로 조정하여 부과체계의 합리성을 제고할 계획입니다. 셋째로 공공기여 감면 인센티브입니다. 현재 재건축 사업 시 공공임대, 공공분양 등을 공공기관에 저렴하게 공급할 경우 용적률 상향 혜택을 받을 수 있으나 매각대금이 초과이익에 산입되어 부담금이 늘어나게 됨으로써 공공임대 주택 등 공공기여에 대한 사업 유인이 감소되는 문제가 있었어요. 이에 공공임대 및 공공분양 주택을 매각한 대금은 부담금 산정 시 초과이익에서 제외하는 인센티브를 부여하여 재건축을 통한 공공주택 공급이 보다 확대되도록 유도할 예정입니다.
넷째로 실수요자에 대한 배려입니다. 현재 주택 보유기간, 구입 목적 등에 관계없이 일률적으로 부담금을 부과하고 있는데요. 일 주택 실수요자에 대한 과도한 부담금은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키고 정책 취지와 달리 실수요자의 주거 안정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이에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 해당 주택을 준공 시점부터 역산하여 육 년 이상 보유한 경우에 부담금을 십 퍼센트 감면하고 십 년 이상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면할 계획입니다. 다만 준공 시점에 일 세대 일 주택자여야 하고 보유기간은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 해당 주택을 보유한 기간만 포함합니다. 또한 경제적 여력, 종부세 규정 등을 고려하여 일 세대 일 주택 고령자는 담보 제공 조건을 전제로 상속증여 양도 등 해당 주택의 처분 시점까지 납부를 유예할 수 있도록 개선할 예정입니다. 이번 개선 방안의 종합적인 기대 효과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기준으로 예정 부담금이 통보된 팔십사 곳 단지에 대해 부과 기준 개시 시점 개선 방안을 적용할 경우 서른여덟 곳은 부담금이 면제되고 특히 지방은 서른두 개 단지 중 스물한 곳이 면제되는 등 지방을 중심으로 부담금이 대폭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아울러 일 세대 일 주택 장기 보유자 감면으로 실수요자의 부담도 큰 폭으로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근본 개선 방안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개정 사항으로 시월 중 개정안을 발의하여 법 시행 후 부담금을 부과하는 단지부터 적용할 계획입니다. 재건축 추진 단지의 조합원들은 재초환의 유예나 폐지를 희망하고 있어 국민 여론과의 기대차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 거대 야당인 민주당의 반대 등 국회 통과 여부가 가장 큰 변수로 보여집니다. 이번 개선 방안이 법 개정 후 시행될 경우 부산의 대표적인 재건축 단지인 수영현대 아파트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금액이 많이 줄어들게 되어 현재의 부동산 거래 빙하기 시점에도 크게 조정을 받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지금까지 재건축 부담금 합리화 방안의 주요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시청에 감사드립니다. 부동산 우경원티비입니다.